나이가 들어서인지 옷에서 노인 냄새가 장난이 아니네. 아이씨, 병원을 가봐야 하나.
반짝이는 아침, 새로운 하루가 시작돼.
노인 냄새, 겨드랑이 냄새, 간단하게 없애는 전통 비법. 어르신도 쉽게 따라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민족 의술 TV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여름철이나 활동 후에 겨드랑이 냄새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이 많으시죠. 사람 만날 때 신경 쓰이고 주변 눈치도 보게 되는데요. 오늘은 집에 있는 재료로 간단하게 냄새를 없앨 수 있는 전통 민간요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도 충분히 혼자 하실 수 있으니까 끝까지 잘 봐주세요. 겨드랑이 냄새는 땀 자체에서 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 겨드랑이에는 아포크린 땀샘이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서 나오는 땀이 피부에 있는 세균과 만나면 특유의 냄새가 생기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땀 분비량과 세균 번식 환경이 바뀌어서 냄새가 더 잘 날 수 있어요. 자, 오늘 필요한 재료는 단 두 가지입니다. 쌀식초 100g, 회향가루 5g. 쌀식초는 살균 효과가 있고 회향은 향이 좋고 세균을 억제해 냄새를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재료들은 마트나 한약방, 인터넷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니 같이 만들어 봐요. 그릇에 쌀식초 100g을 먼저 넣고요. 여기에 회향가루 5g을 넣습니다. 그리고 숟가락으로 천천히 잘 저어주세요. 가루가 식초에 잘 섞여서 알갱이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저어주면 완성입니다. 이제 완성된 액을 화장솜이나 깨끗한 거즈에 묻혀서 겨드랑이에 부드럽게 발라주세요. 한 번만 발라도 효과가 좋지만 냄새가 심한 날은 하루에 2, 3번 정도 반복하셔도 괜찮습니다. 식초가 세균 번식을 막아주고 회향이 냄새를 중화해주기 때문에 냄새가 금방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소량으로 먼저 테스트해보시고 가려움이나 따가움이 생기면 사용을 중단하세요. 그리고 겨드랑이는 통풍이 잘 되게 하고 땀이 난 뒤에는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는 습관을 들이시면 더 좋습니다. 어르신들, 오늘 방법 어렵지 않았죠? 수술이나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도 냄새 고민을 줄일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건강정보 계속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응원합니다.
Living life as if we had a choice. Moving, I can hear a thing. Living life as if we had a choice. Moving, I can hear.